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십구 년 팔월 십오일 광복절입니다. 오늘 아침에 들어온 뉴스들을 정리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우리나라 정부에서 경항공모함을 만든다는 뉴스가 들어와 있습니다. 내용은 독도함 일 점 오 배 규모의 경항공모함, 그러니까 작은 규모의 항공모함을 내년에 설계해서 유사시 북전력망 무력화시킬 정전탄 이엠피도 개발한다 하는 얘기네요. 이것은 중국과 일본 등 인접국가에서 항공모함을 계속 건조하고 하는 그런 상황에 관해서 대비를 하는 그런 사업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또 이번에는 트럼프가 또 한마디 하셨네요. 음, 기사의 제목은 이렇습니다. 트럼프가 한국과 일본을 거론하며 동맹이 적보다 우리를 더 이용한다. 그런 얘기를 했답니다. 음, 방위비 분담금하고 무역 협상 압박을 하려고 하는 것 아니겠느냐, 이런 기사가, 어, 실려 있습니다. 그 다음에 홍콩 관련된 기사입니다. 홍콩을 놔두자니 하나의 중국 상처, 때리자니 경제가 치명상, 이런 내용의 기사입니다. 홍콩에서 반중국 시위가 자꾸 벌어지고 있는데요. 이런 홍콩을 놔두려고 하니까 하나의 중국, 그러니까 중국은 대만이나 홍콩이나 다 하나의 중국이다 하는 그런 정부의, 중국 정부의 방침에 어긋나고 홍콩을 때리자니, 그러니까 강경 진압하게 하려고 한다 하는 얘기죠. 경제가 치명상을 입어서 입게 되니까 어떻게 해야 되겠, 되는가 하고 고민을 하고 있나 봅니다. 글쎄요. 과연 중국 지도부가 어떤 판단을 하게 될지 또 어떤 선택을 하게 될지는 지켜보는 수밖에는 없지 않겠습니까? 그 다음 뉴스는 병장 월급이 삼 년 뒤엔 사십만 원에서 육십칠만 원으로 인상된다. 실손보험도 도입된다. 그런 기사가 나와 있습니다. 군 육군 병력을 오십칠만에서 오십만 명으로 상비 병력을 줄이고 육군 이 개 군단 사 개 사단 해체. 그래서 그만큼 뭐 예산이 병력이 줄어드는 만큼 예산이 좀 여유가 생기려나 봅니다. 그 한일 경제 갈등에 관한 기사를 하나 소개하겠습니다. 정부에서는 내년 예산 이조 소, 이조를 소재 부품에 풀겠다 그런 얘기를 하고 있, 있다는데 기업에서는 근로시간 등 규제부터 풀어달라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돈을 이조가 됐든 뭐 삼조가 됐든 투입을 해서 소재 부품에 소재 부품을 국산화하는 데 쓴다는 건 좋은 일이죠. 그러나 시간이 많이 걸리는 게 문제이고 기업들의 입장에서는 그런 장기간의 플랜보다는 당장 일을 더 할 수 있게 근로시간을 줄이기로 한 이런 정부의 방침을 바꿔달라, 이런 규제부터 풀어달라, 그런 쪽으로 정부의 건의를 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정치면입니다. 정치면에서는요, 조국 재산 오십육억, 아내 자녀 사모펀드에 칠십사억 출자 약정. 조국 법무부 장관 지명자의 재산이 오십육억인데 아내와 자녀는 사모펀드에 칠십사억을 출자하겠다고 약정을 했다고 합니다. 뭐 적은 돈들은 아닙니다. 또 조국 그 법무부 장관 지명자가 울산대 교수 시절에 송파 아파트에 위장전입을 한 적이 있다. 그런 기사가 나와 있습니다. 여덟 살이던 큰딸만 데리고 전입을 했었다 하는 얘기고, 후보자 측에서는 칠 대 기준 위반이 아니다, 이런 입장을 밝혔다고 합니다. 누가 그 기준 위반인지 아닌지를 판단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요즘은 공직자가 자기 일에 관해서 자기가 판단하고 자기가 재판하듯이 이러고 저러고 얘기를 해대니 그 삼권 분립이 어떻게 되는 건지 잘 모르겠군요. 그 다음에 세금으로 짜낸 어르신 소일거리 고용왜곡 굳어진다, 이런 뉴스가 올라와 있네요. 칠월 취업자 수가 삼십만 명이 늘었다고 하는데 그 중에 육십 세 이상은 삼십칠만 칠천 명이 늘었으니까 칠만 칠천 명이 줄어들었다는 얘기나 마찬가지입니다. 이, 이분들이 하는 일이 놀이터 지킴이, 꽁투 줍기, 대부분이 월급 이십여만 원짜리 초단기 일자리라고 합니다. 참 뭔가 이거를 어르신 소일거리라고 하기는 합니다만은 이거 이래가지고 어르신 일자리가 제대로 해결이 되겠나요?
그 다음에 한국노동연구원 제조업 고용 청년 취업 하반기에도 개선 힘들어, 이런 기사가 있습니다. 일부 수치 개선은 있겠지만 경기 둔화 영향에서 벗어나지는 못한다. 그런 전망입니다. 그리고 청년 사 명 중 한 명은 사실상 백수, 체감 실업률 역대 최고라는 기사도 눈에 띕니다. 청년 네 명 중 한 명은 백수라는 얘기입니다. 백수가 어떤 것인지 여러분들은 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그 다음에 사회면 기사인데요. 세월호 유족들에 관한 기사입니다. 법정 못 들어갔다고 판사 개 엑스엑스 외친 세월호 유족들, 이게 큰 제목입니다. 발문들을 보면은 이렇습니다. 세월호 보고 조작 일 심 선고 재판장 밖에서 한 시간 동안 욕설 고함. 세월호 보고 조작을 한 일 심 선고에 대해서 재판을 하는데 이 세월호 유족들이 몰려와서 판사 개새끼 뭐 이런 식의 욕설을 하면서 난 난리를 부렸다. 그런 얘기입니다. 음, 그 다음에 또 사회면입니다. 강제징용 피해자 유족이 일본에서 받은 청구권 자금을 우리 몫 달라고 헌법소원을 했다고 합니다. 천구백육십오 년에 일본과 협정을 맺으면서 한국이 이런저런 명목으로 어, 달러를 일본으로부터 많이 받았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일본의 그 저기 뭐냐 강제피용 징용 피해자에 대한 배상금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나사 풀린 안전 공사용 승강기 추락 삼 명 사망이란 뉴스가 눈에 띕니다. 아파트 공장 사십오 미터에서 떨어져 가지고 승강기에 탔던 형은 숨지고 동생은 구조물에 깔려 중상을 입었다고 하는 기사입니다.
안전 안전하지만 이런 사고들은 끊임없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언제나 이런 사고 없는 시기를 받게 되려는지 모르겠군요. 자, 그 다음 뉴스를 또 볼까요? 국제면 기사를 보겠습니다. 제목은 이렇습니다. 중국 군 투입된 대만 총통 선거에서 독립파 당, 당선시킬 우려. 그리고 큼지막한 사진 두 장이 실렸는데 이 기사의 비중을 키워주는 그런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이 홍콩의 문제는 참 복잡다단합니다. 음, 또 국제면의 뉴스 하나 더 소개하겠습니다. 제목은 이렇군요. 영국 왕실, 미국 대통령 가문, 실리콘밸리 거물 등등등. 미, 영 상류층 속살 드러낸 앱스타인 성 스캔들. 제목이 이렇습니다. 앱스타인 성범죄 스캔들이라는 게 미국에서 발생을 했는데요. 그 후속 처리가 이렇게 만만한 일은 아닌가 봅니다. 이어서 경제 뉴스들을 살펴보겠습니다. 한국 경제에서 톱으로 뽑은 뉴스는 한전 탈원전의 덫 상반기에 일조 적자라는 제목의 기사입니다. 내용은 여러분들도 뭐 익히 아시겠습니다마는 탈원전을 하면서 원자력 비중은 줄이고 원자력 발전의 비중은 줄이고 엘엔지 같은 고가격의 고비용의 에너지원을 쓰다 보니까 한전의 올해 상반기에 일조 적자가 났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흔들리는 아베노믹스라는 기사가 나왔는데요. 엔고의 성장 둔화, 그래서 아베노믹스가 흔들린다는 얘기입니다. 상반기 무역 흑자는 팔십칠 퍼센트 급감, 상장사 순이익도 이 분기 십사 퍼센트 감소, 한국의 수출 규제 자충수까지 이런 것들이 합쳐져 가지고 어, 올해 상반기 일본의 경제력 상황이 좋지가 않다. 성장이 둔화됐다. 그런 얘기입니다. 한편 정부에서는 건설을 좀 활성화시키려고 그러나 봅니다. 건설 띄워 내수 살리기, 십육 조 에스오씨 카드 꺼낸 정부, 이런 기사가 나와 있습니다. 세종, 안산 등 아홉 개 도로 연내 착공하고 지티엑스 등 수도권 철도 조기 추진한다. 그런 내용입니다. 아무래도 경, 내수 경기가 좋지 않다 보니까 이걸 살려야 되는데 마땅한 대안이 없으니까 건설 사업을 추진한다. 뭐 그렇게 이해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한중 무역 갈등 관련 기사입니다. 음, 소비자, 미국 소비자 불만에 트럼프 대통령이 중국의 보복관세 절반은 삼 개월 연기한다. 그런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만큼 보복관세 부과가 삼 개월 정도 늦어지겠네요. 한편 선전에 집결한 중국군 홍콩까지 십 분이면 간다. 무력 투입 경고, 이런 제목의 기사가 또 있습니다. 음, 선전에 집결을 해 있는 그런 중국 군용 트럭 사진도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는 오늘이 팔 일오다 보니까 문 대통령의 팔 일오 경축사에 관한 기사가 나와 있습니다. 과거보다 미래 경제 독립에 무게를 두겠다 하는 얘기입니다.
음, 그 내용은 미래지향적으로 가야 한다는 게 큰 방향이다. 뭐 이렇게 토를 달았습니다. 한편 그 옆에는 사노맹 사건 연루 입장 밝힌 조국이라는 제목으로 자랑스럽지도 부끄럽지도 않다, 그런 얘기를 조국 전 청와대 민정수석이 했다는군요. 그 한일 갈등하고 관련해서 기술 독립을 추진하고 있는데 정부에서요. 그 결과 중소기업 기술 독립이 가속화되고 알앤디 지원이 대폭 늘어난다 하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해서 해설해도 기술 독립을 앞당겨 보겠다 하는 게 정부의 계획인 것 같습니다. 이상 일간신문하고 중복되는 기사를 읽어본 뒤에, 읽어본 뒤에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렸습니다. 오늘은 광복절이다 보니까 어떻게들 지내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팔월 십오일 휴일을요. 아무튼 어제 오늘 신문들을 살펴보면서 느낀 소감은 이렇습니다. 참 우리나라 안정된 분위기 속에서 성장을 추구해도 힘들 텐데 이렇게 앞뒤 안 맞는 그런 일들이 자꾸 벌어지면서 어려움을 더 자초하는 건 문제가 아니겠느냐 이런 생각이 듭니다. 모쪼록 오늘 하루 잘 지내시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김중배 뉴스센터의 김중배였습니다.